그래도 밤늦게 새벽 2시까지 일하면 피곤하겠어요. Mệt quá. 괜찮아요?
괜찮아.
<laughs> 진짜 괜찮아요?
괜찮아요.
적응 잘 안 되네. 우리 예, 또 짠. 예. 안녕하세요, 다낭이쁜입니다. 오늘은 정말 제가 이런 곳을 가게 될 줄 몰랐습니다. 베트남 다낭에 정말 많은 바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런 곳에 어떻게 바가 생길 수 있을까 하는 곳, 그리고 이 가격에 정말 가능한가 궁금해서 제가 한번 꼭 가봐야 되겠습니다. 뭐 결론은 이거예요. 25,000원에 맥주 무제한으로 먹고, 그리고 옆에서 같이 이야기 나누는 아가씨들 가격도 없다고 합니다. 무료라고 해요. 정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를 태우러 S바 라운지 차가 오는데요. 이 리무진 차도 무료래요. 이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차 좋다. 엑스바. 오케이, let's go. 예. 와, 자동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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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엑스바는 이 앞에 보이시죠? 아주 큰 건물. 여기 5성 호텔 그랜드 투란 21층에 스카이 라운지에 있다고 합니다. 이 앞에 view가 장난 아니거든요. 세계 6대 해변 미케비치의 그 넓은 해변이 쫙 펼쳐져 있는데 그걸 바라보면서 술을 마실 수 있다라고 하는, 정말 이제 한번 꼭 가봐야 되겠습니다. 드디어 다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호텔 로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느낌이 아주 좋네요.
안녕하세요.
와우! 엑스바 매니저분이세요?
네, 에스파 간가요?
같이 갈까요? 여기 보인다. 여기 바로 5성 호텔 그랜드 투란 호텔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바 21층의 그랜드 투란, 카카오톡 예약도 되고, 갈까요? 예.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이름이 뭐예요?
제가 엘리예요.
아, 엘리.
네.
와, 여기 엑스바 광고도 나오네요. 토킹바. 대박. 가볼까요?
손님 왔어요. 안녕하세요.
우와, 대박. 와, 여기 엄청 이쁘다.
우와, 매니저님, 여기 한번 소개시켜줘요. 와, 너무 넓다. 이쪽에 바다가 보일 것 같아요. 와, 이쪽에 부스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있는데 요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 이야, 대박이다 진짜. 와, 이 카메라 다 못 담겠는데요? 이 해변이 지금 6시 다 돼가거든요. 조금 어두워지긴 했는데 와, 바다 너무 이쁘다. 너무 이뻐요. 와, 매니저님, 여기 그러면 룸도 있어요? 룸?
네, 있어요.
그럼 룸도 보여줘요.
네.
와, 여기 무슨 방이에요? 여기는?
네, VIP 룸이에요.
VIP 룸이에요? 우와, 야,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우와, 와, 이거는 방 안에서도 이게 보인다. 우와, 그 방 이거 말고 또 있어요?
네.
거기로 가볼까요, 그러면요?
네.
예? 매니저님, 이건 뭐예요?
네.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아, 이게 호텔을 해놔갖고 화장실에서 이런 다낭의 city view가 보이네요. 예, 우리 그러면 룸으로 갈까요? 와, 여기 엄청 넓다. 와, 여기 이런 것도 있네요. 홀에 앉아도 된다. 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홀에 앉아서 저기서 노래도 불러도 되고 그런가 봐요. 어? 아, 여기 있어요?
네.
우와, 방음이 또 엄청 잘 된다. 오, 좋아, 좋아. 여기 몇 명까지 앉는 거예요? 한 명, 두 명, 셋, 넷, 다. 한 10명까지 괜찮겠네요?
네.
아, 좋다. 이 룸에 앉아갖고 아름다운 다낭의 시내를 보면서 놀 수가 있네요. 오케이, 그 방 또 있어요?
네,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네.
아, VIP 3. 여기가 3번 방이네요. 우와, 여기 더 넓다. 남자들만 앉으면 30명 정도까지 앉을 수 있는 곳이네요. TV도 큰 거 있고. 아, 이 방이 더 넓어서 그런가요? 더 좋아 보이네요. 저는 저기 앉을래요. 저쪽에 부스 있죠? 아까 해변 바라보던데 거기 앉을게요.
네.
<laughs> 우와, 저 이 자리 너무 좋아요. 메뉴판 좀 주세요.
네.
네, 메뉴판 주세요.
안녕하세요.
메뉴 볼까요?
네.
1시간에 50만 동 1인. 이거 25,000원만 내면 무제한으로.
네, 맞아요. 네.
우와. 그럼 소주, 맥주. 우와, 여기 안주도 무료인데? 안주도 줘요?
네, 기본 안주 있어요.
안주도 주고.
네.
그리고 부스는 무제한. 가만있어 봐. 그럼 여기 앉는 비용도 안 내요?
네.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밖에 아가씨들 계신데 파트너 TC 무료? 여기 아가씨분들 옆에 앉는 게 무료예요?
네, 맞아요.
대박. 그러면 50만 동만 내면 1시간 동안 맥주든 소주든 막 마음껏 먹고 아가씨 옆에 앉아있고 이것도 돈 안 내고.
네. 네, 맞아요.
저는 맥주.
네.
맥주 종류 뭐뭐 있어요?
네, 우리 타이거 그리고 새 맥주 있어요.
생맥주도 있어요?
네.
오, 나 저 생맥주, 생맥주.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그러면 이 맥주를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어도 돼요?
네. 네, 맞아요.
아, 나 한 10잔 먹는데 상관없어요?
네.
오케이. 버드와이저 생맥주 감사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안주도 주네. 기본 안주, 토마토도 있고. 감사합니다. 지금 이거하고 맥주 무제한으로 1시간 먹고 소주는 우선 갖다 주네요. 소주 드셔도 된다고 합니다. 와, 맥주 한잔 해야 되겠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빠, 이거 시간 checking이에요.
무슨 시간 체크요?
네.
아, 1시간이니까.
무제한. 네, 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오늘 6시 8분부터 먹습니다. 이거 아무데나 사인하면 돼요?
네, 다 네.
<laughs> 알겠어요. 1시간 동안 저 진짜 많이 먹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아가씨는 어디서 해요?
아, 철수할게요. 네. 네, 저기.
저기서 해요?
철수하세요.
저기서 하면 돼요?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커튼을 딱 쳐주네. 여기 60분에 맥주, 소주, 물 다 공짜예요?
네, 네, free.
미엔피? Free? 우와, 이것도 진짜 공짜인 거고.
네, free요.
우와, 아, 저 주는 거예요? 아, 전 짠하는 줄 알았는데. <laughs> 이름이 어떻게 돼요?
민.
민. 아, 민.
네.
혹시 나이는?
네, 21.
아, 21살.
네.
와, 여기 전체 일하는 아가씨분들이 다 몇 분 정도 돼요?
여기 20, 20, 22 있어요.
아, 20명 넘게.
네.
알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그럼 lady 음료수 같은 거 있어요?
Lady drink.
Lady drink.
네.
Lady drink은 얼마예요?
Lady drink 한 잔 20만 동이에요.
한 잔에 20만 동.
네. 칵테일 소주
소주도 있고, 소주도 드시고.
응, 네. 네.
아, 근데 이거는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제 거예요?
여기 손님.
아, 이거 제 거.
아,
아, 그러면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니, 지금 공부해요.
아, 조금. 아, 공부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 영어도 해요?
영어 돼요.
영어 잘해요?
네.
혹시 중국어 해요?
아, 중국어 돼요.
아, 나 그냥 물어봤는데 중국어도 해요?
네, 네.
我是韩国人.
啊，是韩国人，我是越南人。
그냥 해봤는데 잘하네. 그러면 짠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Lady shot 그런 게 있나 봐요.
아, 네. 네. 한 잔에 20만 동이에요.
한 잔이 20만 동.
네.
그러면은 저는 제가 고르는 게 아니라
네.
네.
뭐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네. 꼭 돼요.
예, 그럼 칵테일 한 잔 주세요.
네, 한 잔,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 손님 많이 와요?
네, 많이 있어요.
많이 와요.
응.
오.
여기 여자 예쁘네.
여자분
<laughs> 예뻤어.
일한 지 오래됐어요?
One week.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네.
아, 맞다. 여기 오픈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죠.
네. 네.
여기 몇 시에 오픈해요?
역시.
6시?
역시.
6시?
역시 2시, 2시.
아, 6시부터 2시까지.
네.
룸 좋아요?
네, 좀 좋아.
아, 룸도 좋아. 아, 근데 저는 혼자 와갖고 룸은 너무 커요. 아, 왔다, 왔다, 왔다.
안녕.
그러면 우리 이제 짠 할까요?
네.
짠.
아, 짠.
이거 아니에요? Một hai ba vô, hai ba vô, hai ba 응.
하이바요, 하이바요, 하이바.
와, 저 맥주 다 마셨는데 하나 더 먹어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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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돼요. 프리예요.
그러면 매니저! 아, 매니저 불러야 돼? 아니면 웨이터 불러야 돼요?
<laughs> Wait.
웨이터 알겠어요. 아, 미안해요. 맥주 다 마셔갖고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한국 사람 아니야.
한국 사람 아니에요. 말을 너무 빨리 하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그러면 혹시 고향은 어디예요? Quê em ở đâu?
왜? 여기.
다낭 분이세요?
네.
우와. 지금 학생이에요, 혹시? 아, 학생이에요?
학생이에요. 네.
오케이.
지금 나 공부해요. 네, 영어 공부해요.
다낭 University?
네.
낮에는 공부하고 밤에는 여기 직장하고.
네. 네. 네.
와, 제가 알기로는 여기 1등 하잖아요. 뭐 1등이냐면 제가 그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손님 제일 많이 모시고 온 1등 하면 대형 TV 준다고 했는데 들어봤어요?
네. 네. 네, 좋았어요.
우와! TV 주고 냉장고 주고 세탁기 주고 맞죠?
네. 네. 네, 파이팅.
화이팅!
그래도 밤늦게 새벽 2시까지 일하면 피곤하겠어요. 맥과 괜찮아요?
응. 괜찮아. 진짜 괜찮아요.
<laughs> 진짜 괜찮아요?
<laughs>
적응 잘 안 되네. 요 칵테일에 술 있어요?
술 있어요. 소주 있어요.
소주가 그 안에 들어가 있어요?
네.
어머, 어머. 네. 아니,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맥주 많이 먹게 된다. 저 또 하나 먹어도 돼요?
돼요.
상관없어요? 아, 진짜?
진짜 괜찮아요.
웨이터, 웨이터. 손님 온나? 손님 온나 봐. 아, 여기서 초이스 하나 봐요. 맞죠?
네. 찍어주세요.
근데 초이스 되면 다들 막 응원해주네. 좋네, 좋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저 핸드크림이에요.
핸드크림인데.
네. 좋아해요?
뭐, 좋죠?
네. 잠깐만요. 자, 해주세요.
어? 아, 이거 저를 해준다고?
네.
이거 <laughs> 모든 손님들 다 해주는 거야?
네. <laughs>
오, 감사합니다. 아, 여기 그러면 한국말 하는 다른 직원들 많아요?
응, 조금, 조금.
있어요?
응, 네.
한국말 다 해요? 오.
여자 지금 공부해. 언제 손이 없어. 시간에 여자 한국말 공부해. 인사이드.
아, 안에서 기다리면서 한국말 공부해요?
네. 네, 네.
저 이제 갈게요.
왜?
아, 저 가야 돼요. <laughs> 그러면 계산서 좀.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요?
네. 저 그러면 딱 1시간 된 거예요?
네, 한 시간이에요.
1시간 안 넘었어요?
네.
그러면 얼마 나오는 거예요? 보자, 우리 진짜로 얼마 나오는지 봐야 돼.
70만 동이에요.
무제한 알코올 50만 동에, 아, 레이디 샷 딱 35,000원이네?
네. 네.
아, 레이디 샷 빼면 25,000원에 지금 제가 맥주 3개, 그리고 소주도 먹으려면 먹는데 제가 소주를 안 먹으니까 요거는 그냥 가져가세요.
네.
그리고 우리 아가씨 레이디 샷까지 해서 35,000원.
네.
이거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 부스비도 공짜.
네.
잘 먹었습니다. 여기 70만 동.
네, 감사합니다.
맞죠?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히 계세요. 우와, 같이 가주는 거야? 우와, 대박. 갈까요?
네.
예, 매니저님 오늘 고마워요. 예.
예. 와, 밤이 돼버렸네. 아니, 여기까지 배웅을 해준단 말이에요? 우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랜드 투란 호텔에서 꼭대기층에 올라가면 이렇게 엑스바가 있고요. 엑스바 진짜 진짜 50만 동이네요. 저는 맥주, 생맥주 3개 먹었는데 소주는 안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뭐 혹시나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2병, 3병, 4병 뭐 1시간 안에 많이 드시고요. 혹시나 뭐 2시간 되면 25,000원 더 내면 되잖아요. 그리고 레이디 샷 있다는 거 있고, 그래도 부스비도 없고 아가씨 TC가 무료예요. 다낭에 이런 바가 생겼습니다. 엑스바, 해변가 바로 옆에 있는 그랜투란. 이건 뭐 그랜드 투란 호텔 검색하셔갖고 하시면 되고, 예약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으로 예약하면 저처럼 픽업 온대요. 픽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낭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